안녕하십니까, 솔라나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지금 솔라나가 다행히도 빠르게 상승으로 바꿔주면서 지금 흐름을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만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이번 저점의 구간에서 매수를 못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오늘 얼마에서 매수를 하시면 좋은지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사실 지금 솔라나가 계속 횡보의 흐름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 뭐 매도를 할 수 있는 가격은 나오지는 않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투자를 해야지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제가 그 방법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어제 홀더분들한테 십팔만 구천오백 원에 이렇게 저점의 구간에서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잘 보세요. 솔라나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이 어디냐, 바로 지금 머리 위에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십구만 오천 원 정도 가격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홀더분들한테도 알려드리고 싶은 건, 솔라나가 분명히 십구만 오천 원의 가격대까지는 상승 파동이 나오겠죠. 근데 십구만 오천 원에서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실리지 않으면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다시 소폭 눌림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드렸었거든요. 근데 보시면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네 시간 봉을 가서 제가 말씀드렸던 정말 십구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거래량이 정말 시원시원하게 움직였습니다. 맞아요. 제가 홀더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제가 코인 투자를 되게 쉽게 해요. 자, 뭐냐면 코인은 항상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려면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 사실상 정해져 있고, 저는 이 가격을 기점으로 어 돌파가 나온다? 그러면 홀딩, 수익을 키워가는 거고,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눌림에 대한 조정이 나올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매도에 대해서 포지션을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솔라나의 코인 특성상 저는요, 단타를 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가격들을 다 정확하게 찝어 드릴 테니까 우리 홀더분들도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잘 따라와 주세요. 먼저 지금 솔라나를 좀 냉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 건, 여전히 고점과 고점은 계속 지금 낮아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 돼요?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져요. 이게 하락 추세의 특징이에요. 그러면 올라갈 때는 어떠한 흐름을 보여줄까요? 자, 이렇게 추세를 바꾸면 올라갈 때는 저점입니다. 저점을 찍고 올라가고 찍고 올라가고 찍고 올라가요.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흐름이 어때요? 솔라나가? 맞아요. 횡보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제가 홀더분들한테도 솔라나가 아직까지 완벽하게 방향을 바꾸지는 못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다만 현재 구간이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건 진짜로 좋은 현상이다라는 거는 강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주봉상으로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보시면 올해 칠월과 팔월에 가격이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이 나왔을 때 분명히 거래량이라는 게 잘 들어와 줬습니다. 그죠? 근데 들어온 거래량은 있는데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은 전혀 지금 만들어지지 않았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솔라나가 정말 바닥 구간까지 다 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결국 이런 식으로 바닥을 만들면서 위에 우상향의 흐름은 만들어질 거다라는 거고요. 다시 네 시간 봉입니다. 이거 진짜 이제 중요한데, 방금 설명드렸던 대로 가격이 올라가려면 거래량은 반드시 들어와 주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솔라나에서 지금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은 얼마냐면 바로 현재 가격대 위에 있습니다. 대략적으로는 이십일만 원에서 이십일만 오천 원의 가격이 제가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 번 더 강조 말씀을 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미 솔라나 홀더분들한테 십구만 사천육백 원일 때도 제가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 이십만 원의 가격대를 지나갈 때 거래량이 터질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이제 이십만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또 한 번 횡보의 흐름이 만들어지다가 이제 그 다음에 가격이 중요한 게 이십일만 원의 가격이 될 거예요. 아마 여기 두 개 가격 될 것 같은데 이십일만 원과 이십이만 원의 가격이라고 분명히 얘기해드렸죠. 언제 촬영한 거냐면 십일월 이십삼일에 찍었었고요. 제목도 뭐였죠? 이 가격 찍으면 꼭 파세요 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근데 실제로 어떻게 됐었냐면은 일봉상으로 돌아가서 한번 보세요. 분명히 이십일만 원과 이십이만 원 구간까지는 상승을 했는데, 자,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죠. 그래서 올라가다가 눌림 조정을 받았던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 홀더분들, 우리는 어떻게 매매를 하면 좋았을까요? 맞아요. 이렇게 떨어질 걸 미리 알았다 보니까 저는 최대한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서 우리가 수익을 가져가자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홀더분들, 어, 정말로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 주시고요. 그리고 말씀을 주세요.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입니다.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 우리 솔라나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에 대한 타점 이거 잡아드릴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매도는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수익은 없어요. 어차피 매도를 못하면. 맞습니다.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가지고 우리가 수익을 가져가자라고 제가 계속 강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솔라나는 가장 중요한 거 제가 얼마라고 했어요? 이십일만 오천 원의 가격대 지금 중요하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십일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지나가기 전까지는 아마 계속 이렇게 횡보하는 흐름이 만들어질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왜요? 아직까지는 우리가 강조드렸던, 제가 중요하다라고 했었던 거래량 막대기가 아직 모든 선들을 장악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계속 아까도 그랬잖아요. 코인 투자를 할 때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를 알다 보니까 어 거래량이 들어오네? 아 그러면 홀딩하자라고 말씀드려야지. 어 거래량이 안 들어오네? 아 그러면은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려야지. 근데 저는 솔라나는 처음부터 중장기 관점으로 좀 가져가고 싶은 코인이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던 만큼 어, 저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 왔을 때는 우리가 수익을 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락에 대한 조정이 나올 때는 최대한 하락에다가 투자를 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수익을 좀 쌓아가는 게 저는 더 맞다라고 판단을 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홀더분들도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입니다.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사실 돈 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올라갈 때는요, 누구나 돈을 벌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락에 대한 조정이 나올 땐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방법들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릴 거니까 한번 구독자분들도 잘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주봉상으로 다시 가서 최종 설명을 드리면 어, 현재는 거래량이 완전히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횡보의 흐름이 나올 때는 오히려 지금 거래량이 죽어가는 게 훨씬 더 나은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횡보의 흐름이 나오는 게 차라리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